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 예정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정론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예정론에 대해서 이제 오해를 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미리 계획하시고 작정하셨던 것을 말합니다. 창세전에 계획과 작정을 말하는 것이죠. 이제 어거스틴이라든지 깔뱅이라든지 바르트라든지 이런 분들이 어, 예정론에 대해서 많은 그런 사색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깔뱅은 이중 예정론을 주장했는데요. 어, 선택, 그러니까 구원을 받도록 선택받은 사람이 있고 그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은 결과적으로 버림을 받는다, 유기, 이렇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인의 뜻과는 아무 관계없이 창세전에 이미 그렇게 정해졌다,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어, 과연 그런 것인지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네, 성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정의 시기는 분명히 창세전입니다. 여기에는 뭐 더 이상 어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근데 누구를 선택했느냐? 미리 아신 자들입니다. 미리 아신 자들. 예, 그리고 어, 미리 아셨다고 하는데 그, 그는 예지를 말하죠. 그 예지는 어, 바둑을 두는 사람이 뭐 한 수, 두 수, 혹은 뭐 열 수 이렇게 앞을 내다본다고 합니다. 예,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제 인간들보다 훨씬 더 어, 예지력을 가지고 내다보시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예, 여기에서, 여기에도 별로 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브라함을 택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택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택하는 거죠. 또 타락했을 때는 칠천인을 또 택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어떤 택하심의 그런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미리 아신 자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미리 아신 자들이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여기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미리 아신 자들을 로마서 십일 장 이 절에서 분명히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것이죠. 또 앞서서 이제 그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그 칠천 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뒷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칠천 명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타락했을 때 바알에게 많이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때 바알을 섬기지 않았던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우리를 택하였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에베소에 보면은 에베소서에 보면은 우리와 너희를 분명히 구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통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이런, 이런 말씀을 계속 하고 있는, 우리와 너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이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우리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말한다고 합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척했죠. 그러나 이제 그 중에 일부가, 일부가 주님을 믿게 됐죠. 그래서 그 주님을 믿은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그렇게 본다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너희는, 너희도 진리의 복음 말씀을 듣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너희는 뭐 이방인입니다. 에베소 교인들뿐 아니라 이방인을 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칠천인은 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는데, 어, 여기에 그 우리는 어, 예수님을 배척하지 않고 믿는 그 남은 유대인들을 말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를 통해서 유대인, 우리 하면은 이제 우리 지금 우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어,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펼쳐가신 것이죠. 그 이러한 구원 계획을 창세전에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유대인들을 택하시고 그 중에 더 신실한 어, 우리를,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택하시고 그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이방을 구원하시는 그런 계획을 창세전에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정은 보면 결코 강제적이거나 기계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을 예정을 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강제적으로 하나님을 믿어야만 믿, 믿은 것이 아니죠. 기계적으로 믿은 것이 아니죠. 그 중에는 불순종해서 떨어져 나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순종하지 않아서 타락한 경우도 많이 있었죠. 예를 들면 뭐 이스라엘 앞서 말씀드렸고요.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예수님께 택함을 받았지만 그러나 떨어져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예정은 강제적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꼭 염두에 둬야 됩니다. 하나님께 예정을 받으면 자기가 믿고 싶지 않아도 믿어지는 이런 것이 아니고요. 그 인간의 어떤 자유의지와 선택을 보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예정은 개인의 구원을 예정한 것이 아닙니다. 앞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와 너희는 단수가 아닙니다. 일 개인이 아닙니다. 복수의 집단입니다. 또 미리 아신 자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이게 단, 어떤 단, 단수가 아니고 복수의 개념이라는 것을 어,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정론을 요약한다면 어, 창세전에 예정하셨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이들을 통해서 이방인을 구원하셨다. 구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예정입니다. 또한 이 예정이나 이 선택, 이것은 결코 강제적이지 않고요. 인간의 자유의지와 선택을 보장합니다. 또한 예정은 개인 구원에 관련된 것이 아니고요. 어떤 전체 혹은 집단을 유대인, 이방인 이런 그 구원에 관련된 것이지 개인 구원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그 예정론에 대해서 어, 성경을 좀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깔뱅이 주장했던 그 이중예정론, 선택과 유기, 창세전의 어, 선택과 유기, 어, 이 예정론은 어, 성경을 너무 문자적으로 어, 단편적으로 해석한 것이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복음주의 신학자들은 깔뱅의 예정론을 어, 거의 어, 이렇게 그 인정하지 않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어, 이 깔뱅의 이중예정론은 하나님의 속성, 그러니까 공의와 사랑, 여기에 너무나 맞지 않는 그러한 그 설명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 당시에 그러한 예정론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 현대에 있어서 어, 깔뱅의 이중예정론은 어, 어떤 성경에 대한 그 제대로 된 주석을 하면 어, 깔뱅의 예정론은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예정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러한 개념들을 어, 잘 갖고 계시면은 어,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어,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러한 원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어떤 어, 섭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예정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